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지난 한 이 주간은 어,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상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간 모두 평안하셨지요? 오월 십오일 감사로 여는 하루를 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전절의 말씀을 봉독하여 올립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오십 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받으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하니 그 사람이 대답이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어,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를 베풀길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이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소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Hebron에 가서 그 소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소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Hebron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Hebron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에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Hebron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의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는지라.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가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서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 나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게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왕께서는 어느 곳에 계시든지 나와 주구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행하니라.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 아니냐? 너는 너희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가 놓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니라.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자기의 머리를 가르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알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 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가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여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이다 하면 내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에 있지 아니하냐. 네가 왕의 궁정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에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돌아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오늘 다윗은 그의 아들 압살롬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의 왕에서 쫓겨난 그런 왕이 되고 맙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렵고 고난을 당할 때, 그리고 상처로 인하여 괴로울 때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온전히 볼 수가 있습니다. 평온하고 어려움이 없을 때에는 사실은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환난을 맞이할 때에 믿음의 진가가 보이고 진정한 믿음이 드러나는 것이지요. 정말 어려울 때, 정말 나의 믿음이 바닥을 보일 것 같을 때, 그럴 때가 사실은 우리의 참 믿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만나는 환난과 고난은요, 결코 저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변장한 은혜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 왕과 화해한 지 불과 사 년밖에 안 됐는데 그 사이에 그는 치밀하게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재판을 받기 위하여 온 사람들에게 위로하는 척하면서 너를 올바로 재판할 자가 없다고 말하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얻어서 그에게 절하러 오는 자들에게 오히려 입을 맞추어서 많은 백성들을 그의 마음에 뺏기게 합니다. 그뿐 아니라 다윗 왕에게는 자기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Hebron에 가겠다고 그렇게 하고 정말 유력한 사람들 이백 명을 자신이 반란을 일으키는 곳으로 데려가는 것이라고 하지 않고 속이고, 그리고 Hebron에 들어가서 나팔을 불어 자신이 왕의 추, 왕으로 추대함을 입지요. 거기다가 더욱더 기가 막힌 것은 그 왕의 모사인 그런 책사인 사람을 자신의 반역하는 일에 앞잡이로 그렇게 삼아서 압살롬은 왕위를 찬탈하고 맙니다. 사실 압살롬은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욕망은 시간을 거스르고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하여 악한 방법을 선택하고 마는 것이지요. 그렇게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에 대하여 다윗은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정말 정말 싸움을 잘하는 왕이 누구냐면요, 다윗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그 압살롬과 싸워서 왕위를 뺏기는 것을 막는 것이 아니라 전혀 피를 보지 않고 왕궁을 내어주고 도망가기에 바쁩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은 아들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아비와 싸우는 모습을 백성들에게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무수한 생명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다윗은 찢어지는 마음을 안고 도망갑니다. 아들을 피하여 도망갑니다. 그리고 그는 그러한 이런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있는 자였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말했었죠. 이제 내가 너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윗은 여호와의 심판에 대하여 자신의 죄과에 대하여 이르는 것을 그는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한 징계라는 것을 그는 깨달았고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고 떠납니다. 그리고 그가 감람산 길에 올랐을 때 그가 머리를 풀어헤치고 맨발로 걸으면서 울며 가지요. 그와 함께한 많은 자들도 함께 그렇게 따라갔습니다. 단순히 정치적으로 아들이 아버지를 반역한 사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자신을 향한 징계임을 깨닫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과 은혜를 기대하면서 그는 회개하며 나갔었던 것이지요. 다윗이 도망갈 때 그를 따랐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렛 사람들, 블렛 사람들, 그리고 가드 사람. 이 가드 사람들은요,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다윗이라면 치를 떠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도 다윗과 함께 했었고 이스라엘의 오히려 이방인들이 다윗과 함께 따라갑니다. 오히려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가 쫓겨나지만 자신에게 충성을 다하며 따라온 이방인들이 있다면, 야, 내가 그들을 무찌를 것이다. 거기다 또 누구도 왔습니까? 레위 족속도 다 따라와요. 사독이 법궤를 가지고 다윗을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법궤를 돌아가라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내가 그 법궤를 다시 보리라고. 그는 정치적인 사건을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이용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이 환난 중에 임한 것이 자신의 회개가 있어야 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다윗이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돌아오고 회개하고 참회함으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를 그에게 보여주고 계셨던 것이었지요. 그는 자신을 따르는 이방의 병사들과 용병들과 수하들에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에 온전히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지혜를 그에게 주시지요. 자신의 책사였던 아히도벨이 오히려 압살롬의 편에 붙어서 그런 모략을 꾸미는 일에 대하여 들었을 때 오히려 후새에게 제사장들과 너가 함께 그곳에 가서 그들이 하는 일을 나에게 알려달라고 부탁합니다. 다윗은요, 환난의 상황에서 너무도 겸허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는 그 징계를 받아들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에 대한 소식을 듣고 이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린 처분이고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참회하는 자였습니다. 다윗에게 찾아온, 그가 왕이 되었지만 다시 쫓기는 자로 비참하게 광야 가운데로 나가는 그 가운데 그의 영혼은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너무도 놀라운 은혜는 그러한 고통과 위험과 아픔 가운데서도, 그런 괴로움 가운데서도 다윗의 영혼이 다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모든 우리 성도님들과 저에게 인생의 고난이 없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생에 닥쳐오는 고난은 반드시 우리에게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귀한 은혜의 통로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이 철저한 회개와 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도 다시금 광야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그런 겸손하고 겸허함이, 그리고 은혜를 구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죄악을 덮기 위해서 정치적이라고 하고 갖가지 자신의 죄악을 인정하지 않고 뻔뻔하고 악한 모습을 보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없는 우리의 모습들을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의 거룩한 사람의 길을 걸어가겠다라는 믿음의 의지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는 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방황과 또 외로움과 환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는 저 밑으로 떨어져가는 그런 외로움을 느끼겠지만 하나님, 결코 우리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심령을 주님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그 모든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부어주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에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혼이 날마다 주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법을 배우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퇴원하는 주리 형제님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